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화물차량 매매 전문 최영호입니다. 오늘은 7월 6일 토요일인데요. 개인 소형화물 저희가 양도하고 있는 가격하고 개인 중형화물 양도하고 있는 가격하고 또 양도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서류를 좀 헷갈려 하시는데 그거 좀 안내를 드리고 드리겠습니다. 개인 소형화물 같은 경우는 전주와 동일하게 2950에서 3천만원에 이제 양도를 하고 있고요. 개인 중형화물 같은 경우는 2750에서 2800에 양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이 딱 정찰제에 딱 정해진 게 아니고 이 허가증에는 이 허가증만, 이 운송사업 허가증만 양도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 허가증하고 차량하고 이렇게 함께 양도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허가증하고 차량하고 이렇게 함께 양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허가증하고 차량하고 함께 양도를 하시면 그냥 끝나는데, 이 허가증만 양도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 차량이 이 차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 허가증만 띄워가지고 이제 양도를 하시는 줄 알고 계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문의 줄 때 영업용 허가권만 양도를 할 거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영업용 차량이 몇 년식이고 차명이 뭐고 이렇게 이제 물어보면, 아니 허가증만 양도할 건데 그 뭐 차가 왜 필요하냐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시는데, 이 허가증만 양도할 수 있는 방법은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이 허가증이 양도를 하시면 양수 받는 분한테 이 허가증이 넘어가고 이 차량이 한번 같이 이전이 돼야 돼요. 이전이 됐다가 이 차량은 다시 빠져나오고 양수 받으신 고객님 차량이 허가증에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대가 빠져나가고 한 대가 들어오고 이렇게 이제 양도양수가 이루어지는데, 이 허가증이 넘어갈 때 이 차가 2023년식 포터다 그러면 그 포터에 대한 취등록세가 한번 나오고 다시 본인한테 등록될 때 다시 한번 취등록세가 나옵니다. 이 취등록세를 계산을 하고 저희도 매입을 하고 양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금액이 차 가격마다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예. 그리고 이 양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등록증하고 이 운송사업 허가증하고 이 화물운송 자격증명하고 이 화물운송 자격증명하고 화물운송 자격증하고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화물운송 자격증은 면허증 같이 생긴 이 자격증은 본인이 한번 땄기 때문에 평생 평생 쓸 수 있습니다. 평생 이제 그 화물운송 나중에 또 할 때도 그 자격증으로 평생 쓰시면 되고, 이 자격증명은 협회에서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거는 양수받는 관청에 이 자격증명을 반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 등록증하고 운송사업 허가증하고 이 자격증명하고 이 인감하고 이 같이 인감도장 다 찍어서 양수받는 관청에 이제 서류가 접수가 들어가야 정상적으로 양도양수 처리가 됩니다. 예, 그 과정에서 지금 사시는 주소, 인감 띄면 나오는 주소하고 이 허가증에 있는 주소하고 일치가 돼야 돼요. 만약에 이제 이사를 가셨거나 서울에 살다가 경기도로 이사 가거나 아니면 서울에 살다가 인천으로 이사 오거나 인천에 살다가 경기도로 이사 가거나 이렇게 이사를 가면 이 허가증에 있는 주소하고 인감에 있는 주소하고 틀리기 때문에 양도양수가 안 돼요. 그래서 그러면 다시 이 허가증하고 인감 주소하고 틀리기 때문에 이거를 일치를 시켜야 되는데, 일치시키기가 굉장히 이제 한번 이사를 가면 거기에서 다시 살던 대로 전입을 못 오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해지는데, 이사를 가시기 전에 자기 이제 사시는 구역에 용달협회라든지 개별화물 협회가 있습니다. 이 협회에 가셔가지고 이 주사무소, 자기가 이제 등록증에 보면 사용 본거지가 있고 소유자 이제 주소지가 있어요. 이 사용 본거지를 협회에다가 놔두고 이사 가시면 됩니다. 예, 이 화물 운송업을 하시다가 이사 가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이 사용 본거지를 본인의 관할 협회에다가 주소지를 두고, 서울의 협회에다가 주소지를 두고 경기도 뭐 안산이든 일산이든 이사를 가더라도 양도 양수하는 데는, 양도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이사 가기 전에 주소지를 협회에다 놔두고 사용 본거지를 놔두고 이사를 가시면 돼요. 이렇게 안 해놓고 이사를 가시면 나중에 양도하실 때 이 인감에 있는 주소지하고 허가증에 있는 주소지하고 일치를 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서울에 살다가 만약에 인천으로 이사를 오면 서울 살던 관청에다가 시도간 변경 신청을 하면 18일이 걸립니다. 18일 이제 서울에서 인천으로 관청에서 관청으로 이관 신청을 해주면 인천에 와서 서울 번호판을 반납을 하고 인천 번호판을 새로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양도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절차도 굉장히 까다롭고 본인도 피곤하고 막 이런데, 가시기 전에 혹시 이제 이사 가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사 가기 전에 그 관할 협회에다가 주소지를 놔두고 이사를 가시면 나중에 양도하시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그렇게 주소를 협회에다 놔두고 이사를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양도하시는 분들은 이 화물운송 자격증명하고 자격증하고 헷갈리지 마시고, 자격증은 본인이 이제 한번 땄기 때문에 평생 쓰는 거고, 이 자격증명은 사시는 분 관청에다가 이제 반납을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양도양수가 이루어지는데, 금요일 날도 이제 고객님이 양도하신다고 해서 제가 이제 그 마포로 출장을 나갔는데, 이 고객님도 자격증명인 줄 알고 그거를 주시더라고. 그래서 그거 말고 이제 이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자격증을 또 이제 분실해 가지고 협회 가서 이제 재교부를 받아가지고 이제 양도양수를 할 건데, 재교부를 저희가 이제 또 가서 받았는데, 미리 헷갈리지 마시고 양도하실 분들은 이 자격증명하고 인감에 있는 주소지하고 허가증에 있는 주소지가 일치가 돼야 양도를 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를 준비를 해놓고 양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전국구 영업용 화물차량 매매 전문 최영호였습니다. 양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양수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 연락 많이 주시는데 제가 성심성의껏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